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5톤 카고 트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2012년 10월 등록 2013년 형식의 현대 메가트럭 초장축 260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요즘은 일반 카고 트럭도 특장을 내린 후 카고로 원형 구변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처음 나올 당시부터 일반 카고 트럭으로만 나와 운행을 하였고, 기존에 영업용이 아닌 자가용으로 사용을 하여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11년 정도 지난 카고 트럭인데, 모든 화물차에서 가장 중요한 하부 프레임 부식 심하게 일어난 것 없고, 기본 소모품인 앞 타이어는 새 타이어, 뒤는 약 70% 정도 남아있는 5톤 카고 트럭입니다. 아무래도 외관은 세월의 흔적이 있어 뒤에 적재함 쪽만 도색을 마친 차량이고, 기존에 포크레인을 운반을 하여 바닥 철판까지도 완벽하게 보강을 마친 카고 트럭입니다. <clears throat> 추가적으로 갈빗대도 H빔으로 모두 보강을 마쳐 크게 할 것은 없는 상태이고, 현 상태로 구조 변경까지 마쳤기 때문에 바로 검사가 가능한 5톤 카고 트럭입니다. 정말 아시겠지만 아무리 도색을 잘해도 부식이 심하면 보이기 마련인데, 정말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하게 운행을 하던 차량이니 꼭 참고를 하시면 되고, 6m25 적재함으로 나와 가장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한 5톤 카고 트럭입니다. 연식도 2012년식에 260마력으로 나와 차후 DPF까지 필요가 없는 타입이니 이 부분도 꼭 참고를 하시면 되고, 캐빈은 도색을 하지 않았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행을 하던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는 34만 3천 킬로입니다. 현재까지 약 11년 정도 지난 카고 트럭이 이 정도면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고, 그만큼 직접 운행을 해본 결과 미션 걸리는 부분과 엔진 상태도 이상이 없으니 나머지 부분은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